안녕하세요. 리턴 청춘의 김민소입니다. 시니어들과 실버들의 꿈을 위한 도전, 그 길에 김민소가 앞장서겠습니다. 자, 금강종주길 두 번째 날인데요. 어제는 비가 계속 내리더니 오늘은 활짝 개었습니다. 저는 여기 백제보부터 출발해서 익산 성당포구 인증센터까지 달릴 것입니다. 그 거리가 37km가 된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함께 하시고요. 제가 지금부터 멋진 풍경을 영상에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멋진 삶을 응원합니다. 파이팅! 자, 이 길이요. 백제보에서 익산 성당포구 인증센터까지 가는 길입니다. 자, 넓은 들판에 가로질러 나 있는 자전거길, 그리고 길 옆으로 황코스모스가 너무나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. 자, 간간히 쉬어가라고 초가로 만든 정자도 보이고요. 하늘도 맑고 바람도 살랑거립니다. 자, 저는 이 길을 너무나 사랑합니다. 그림 같지 않습니까? 정말 좋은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달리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이 멋진 그림 같은 풍경 감상해 보세요.
자, 논산을 지나 익산으로 가는 길입니다. 아, 너무 멋집니다. 자, 저쪽 한번 보실래요? 자, 금강이 흐르는 곳에 뭉게구름이 손을 맞잡은 듯한 느낌입니다. 저는 이 길을 달려서 익산으로 갑니다. 풍경 즐감하십시오. 자, 저는 익산에서 금강하굿둑을 향해 달립니다. 아, 이 앞에 펼쳐져 있는 이게 금강인데 군산 바다하고 서로 만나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길을 달려서 목적지까지 가겠습니다.